관우는 손권을 통해서 유비가 원소가 있는 하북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관우는 조조로부터 받은 금은은 일일이 봉에 창고에 넣어두게 하고 한수정후에 있는 눈에 잘 띄는 곳에 걸어두었다. 그리고 보내준 미녀열 사람도 모두 내실에 남겨두고 원래 데려왔던 자들만 두 형수가 탄 수레를 호위하며 따르게 했다. 관우가 떠났다는 소식을 들은 조조는 관우를 뒤쫓아가서 정성껏 배웅했다. 관우 일행이 동령관이라는 곳에 도착하니 공수란 자가 군사 오백을 거느리고 지키고 있었다. 공수가 어디로 가냐고 관우에게 물었다. 조조의 배웅까지 받으며 떠나온 터라 관우는 서슴없이 하북으로 유비를 찾아가는 길이라고 대답했다. 공수는 원소와 조조는 적이기에 하북으로 가기 위해서는 조조의 통행장이 있어야 한다고 했다. 공수의 그 같은 요구는 관을 지키는 장수로서 당연한 요구였다. 하지만 관우는 그때까지도 사태의 심각성을 알지 못했다. 관우는 갑작스럽게 떠나는 바람에 미처 준비를 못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조조의 배웅까지 받았으니 문제없을 것이라고 대답했다. 그러나 공수의 생각은 달랐다. 통행증 없이는 통과시켜줄 수 없으니 사람을 보내 조조에게 물어본 뒤에 보내주겠다고 했다. 그러나 관우는 갈 길이 바쁘니 자신을 먼저 보내준 뒤에 조조에게 물어봐도 늦지 않을 것이라 했다. 관우의 말을 들은 공수의 표정이 굳어졌다. 공수는 냉랭한 어조로 말했다. 자신은 법에 매인 몸이라 그냥 보내줄 수 없으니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라고 했다. 결국 화가 난 관우가 공수를 호통쳤다. 그러자 공수는 잠시 관우로 물러났다가 군사를 몰고 다시 관우에게로 달려왔다. 그것을 본 관우는 급히 수레와 그걸 따르는 무리를 멀리 떨어지게 하고 공수를 향해 달려갔다. 공수도 그런 관우를 향해 창을 휘둘러 맞섰다. 그러나 관우의 청룡도 한 칼에 공수는 두 토막 난 시체가 되어 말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동령관을 지난 관우가 향할 다음 관문은 낙양이었다. 소문은 관우보다 먼저 낙양에 이르렀다. 그때 낙양태수는 한복이란 자였다. 관우가 공수를 죽이고 동령관을 지났다는 소문을 들은 한복은 무리를 불러 모아 어찌할까를 의논했다. 한복의 모사 맹탄이 관우를 유인해 오면 숨었다가 화살을 쏘라고 말했다. 들어보니 그럴싸한 데다 달리 마땅한 계책도 없는 한복은 맹탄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그러는 사이 관우가 낙양에 도착해서 길을 비켜달라 했다. 한복은 공수와 마찬가지로 통행증을 요구했고 결국 관우와 싸우게 되었다.
계획대로 먼저 맹탄이 군사를 이끌고 나가 관우와 싸웠다. 맹탄은 어차피 관우의 적수도 못 될 뿐더러 처음부터 관우를 한복이 매복하고 있는 곳으로 유인하는 것이 목적이라 싸우는 척하다가 말머리를 돌렸다. 하지만 맹탄이 놓친 것이 하나 있었다. 그것은 관우가 탄 말이 적토마라는 것이었다. 맹탄은 적토마를 탄 관우에게 뒤를 잡혀 한 칼에 몸이 두동강 나고 말았다. 하지만 맹탄의 죽음이 헛된 것만은 아니었다. 맹탄이 죽은 곳이 한복이 매복하고 있던 곳과 멀지 않았기 때문이다. 말머리를 돌리려는 관우에게 숨어있던 한복이 화살 한 대를 날렸다. 그 화살은 관우의 왼팔에 박혔다. 관우는 왼팔에 박힌 화살을 물어서 뽑고 그대로 한복에게 달려들었다. 군사들이 가로막았지만 성난 관우의 기세를 막지는 못했다. 한복이 급히 도망치려 했지만 관우의 청룡도에 목이 날아가고 말았다. 관우는 그 여세를 몰아 군사들을 흩어버리고 그대로 수레를 보호하며 관을 지나갔다. 관을 벗어나고도 한참을 간 뒤에야 관우는 비로소 헝겊풀째 화살에 다친 왼팔을 싸맸다. 관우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기수관이었다. 기수관은 변이라는 장수가 지키고 있었다. 관우가 머지않아 기수관에 이르리란 말을 듣자 변이는 한 가지 계책을 짜냈다. 진국사란 절에 도부수 이백을 숨겨놓은 다음 관우를 그곳으로 꿰어들여 술잔을 던지는 것을 신호로 일시에 들여쳐 죽인다는 계책이었다. 변이는 모든 준비를 끝낸 다음 기수관에 도착한 관우를 공손하게 맞았다. 관우도 변이가 공손하게 마중을 나오자 말에서 내려 예를 표했다. 변이는 좋은 말로 관우의 환심을 샀다. 변이의 능란한 말재주에 넘어간 관우는 그와 말머리를 나란히 하고 진국사에 이르렀다. 그런데 진국사의 승려들 중에는 관우와 같은 고향 사람인 보정이란 승려가 있었다. 변이가 꾸미는 일을 짐작한 보정은 어떻게든 관우에게 알려주고 싶었다. 보정은 관우와 고향 사람인 것을 핑계로 관우와 차를 마시는 기회를 가졌다. 하지만 누가 들을까 두려워 말로 하지는 못하고 눈짓과 손짓으로 신호를 보냈다. 무심코 찻잔을 들던 관우도 이내 그 뜻을 알아차렸다. 한번 고개를 끄덕인 다음 건성으로 몇 마디 고향 얘기를 나누다가 보정의 방을 나왔다. 그리고 자신을 따라온 군사들을 불러 가만히 명을 내렸다. 관우는 군사들에게 몸에서 칼을 떼어놓지 말고 두 형수를 지키라고 일렀다. 그렇게 관우도 나름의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변이가 법당에 술자리를 마련하고 관우를 청했다. 관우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며 법당에 들어가 변이와 마주 앉았다. 변이가 입에 발린 말로 관우를 추켜 세우며 술잔을 내밀 때 관우가 변이에게 물었다. 너는 나를 좋은 뜻으로 청했는가? 아니면 나쁜 뜻으로 청했는가? 변이는 대답 대신 술잔을 내던지며 모두 나와 죽이라고 소리쳤다. 그 소리를 듣고 숨어있던 도부수들이 우르르 달려나왔다. 하지만 어느새 칼을 뽑아든 관우에게 집단 넘어가듯 쓰러지고 말았다.
그 광경을 본 변희는 술상을 걷어차며 법당을 빠져나가 낭하 쪽으로 달아났다. 도부수들을 흩어버린 관우는 칼을 버리고 청룡도를 집어들고 변희를 뒤쫓았다. 변희는 관우를 떨쳐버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뒤돌아 맞서 싸웠다. 하지만 관우의 적수가 되지는 못했다. 관우는 그대로 한 칼에 변희를 쪼개버렸다. 관우는 다시 진국사로 돌아와 두 형수가 탄 수레를 포위하고 있던 변희의 군사들을 쫓아버리고 형양으로 떠났다. 형양태수 왕식은 한복과 집안끼리 매우 가까운 사이였다. 한복이 낙양에서 관우에게 죽었다는 소문을 듣고 무리를 모아놓고 원수 갚을 의논을 했다. 의논을 거듭한 끝에 왕식 또한 변희처럼 관우를 반갑게 맞아들이며 시작했다. 왕식은 관을 지나갈 것을 허락했다. 그러면서 그동안 쌓인 피로도 풀 겸 성 안에서 하루 쉬어가라고 했다. 관우는 그러지 않아도 피로하던 차에 왕식이 그렇게 청하자 마음이 움직였다. 성으로 들어가니 역관 안에는 이미 관우를 위한 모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왕식이 술자리를 마련하고 관우를 청했지만 관우는 가지 않고 일찍 쉬고 싶었다. 한편 왕식은 관우가 너무도 쉽게 자신의 계책에 걸려든 것이 기뻤다. 왕식은 그의 부하 호반을 불러 군사 일천을 주고 밤이 깊어지면 역관을 에워싸고 일제히 불을 지르게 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말고 역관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불태워 죽이라고 했다. 호반은 군사를 점검하고 마른 섭을 구해다 역관 둘레에 쌓아놓은 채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다 호반은 죽이기 전에 오래전부터 이름을 들어오던 관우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했다. 호반은 역관으로 들어가 탁자에 비스듬히 기대앉아 책을 읽고 있는 관우를 훔쳐보았다. 호반은 관우의 풍채와 고된 길을 가는 중에도 손에서 책을 떼지 않는 인품에 절로 감동했다. 그때 사람의 기척을 느낀 관우가 누구냐고 물었다. 호반이 자신의 이름을 밝히자 관우는 부리는 이에게 소리쳐 자기 짐 속에 들어있는 편지를 가져오라 일렀다. 호반이 관우가 건네준 편지를 읽어보니 아버지의 글이었다. 호반의 아버지는 관우가 조조를 떠나면서 관을 지나오는 길에 중간에 하룻밤 신세를 진 사람이었다. 그 사람은 관우가 지나가는 길에 자기 아들 호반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아들에게 집안 소식과 아울러 관우를 도와주라는 당부의 글을 남겼다. 그러자 나도 관우의 풍채와 인품에 반해 있던 호반은 아버지의 글을 읽고 탄식했다. 그리고는 가만히 왕식의 계책을 관우에게 알려주었다. 그 말을 들은 관우는 크게 놀랐다. 곧바로 관우는 갑옷을 걸치고 두 형수를 수레에 오르게 하고 역관을 빠져나왔다. 관우 일행이 길을 재촉하여 성문에 이르니 먼저 간 호반이 어느새 문을 열어놓고 있었다. 관우가 길을 재촉해서 성을 빠져나와 몇 리 가기도 전에 등 뒤에서 대낮같이 횃불을 밝혀든 인마가 쫓아왔다. 앞선 사람은 바로 형양태수 왕식이었다.
관우가 그런 왕식을 향해 달려갔다. 왕식은 거느린 군사의 머릿수를 믿고 관우에게 달려들었지만 어림없는 일이었다. 관우의 청룡도가 한번 번뜩이는가 싶더니 왕식은 어느새 허리가 동강나 말 아래로 떨어졌다. 관우가 다음으로 지나야 할 곳은 활주였다. 활주의 태수 유연은 전날 동군에서 원소의 침공을 받아 위태로웠을 때 관우가 구해준 적이 있었다. 바로 안량을 죽인 싸움이었다. 유연은 관우가 온다는 소식에 수십 기의 군사를 이끌고 나가 맞이했다. 유연은 조조가 길을 떠나는 것을 허락했다는 관우의 말을 믿어주었다. 유연은 관우에게 길을 비켜주며 다음에 이르게 될 황하를 지키는 사람은 하후돈의 부장 진기라는 사람인데 아마도 관우가 지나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 했다. 관우는 길을 막지 않은 유연의 호의를 뒤로하고 황하 나루로 향했다. 과연 유연의 말대로 진기가 군사를 이끌고 나와 관우의 길을 막았다. 진기는 관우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칼을 들고 말을 박차 똑바로 관우에게 덤벼들었다. 하지만 가상한 것은 용기뿐이었다. 두말 없이 내지른 관우의 청룡도에 진기의 목이 떨어졌다. 관우는 배를 구해 두 형수를 태우고 황하를 건넜다. 거기서부터는 원소의 땅이었다. 결국 관우는 다섯 관을 지나고 여섯 장수를 베며 단기로 천리의 적지를 지난 셈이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